화성 영천동 동탄 퍼스트파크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기본 권리 분석 안내입니다. 이천삼 년 성원산업개발이 준공한 여섯 개 동 사백칠십 세대 규모의 단지입니다. 경매 대상은 백일 동 십오 층 중 백이 호로 전용면적 이십육 평 남향이며 선납숲공원과 다원초등학교 인접 동탄역 인근 생활권을 갖춘 인프라가 강점입니다. 감정가는 사억 사천만 원이며 일 회 유찰되어 최저입찰가는 삼억 팔백만 원입니다. 현재 주변 시세는 삼억 구천만 원에서 오억 오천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으며 입찰은 시월 이십이일 수원지방법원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현장 방문하여 점유자를 만났고 자신의 가족이 점유 중이라고 하였으며 전입세대 확인서에는 임차인이 등재되어 있으며 임차인은 대항력이 있고 배당을 요구하였습니다. 관리비 체납 내역은 없습니다. 종합적으로 시세 대비 낮은 최저입찰가로 진행되고 있어 투자 가치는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경매 입찰을 준비 중이시라면 문의해주세요.